공정거래위원회의 핵심 용어만 쏙쏙 골라 알려주는 1분 알짜 강의. 오늘의 퀴즈는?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요? 3초 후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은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우리나라의 수많은 장점 중 하나로 강력한 네트워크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무수히 많은 것들이 발전하고 있죠. 그중 하나로 우리 일상생활에 가장 밀접해 있는 온라인 플랫폼이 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은 서로 다른 집단의 이용자들이 온라인을 통해 거래를 하고 정보를 교환하는 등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하는데요. 이를 통해 사업을 하고 소비를 하는 행위가 늘어나며 온라인 플랫폼의 시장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의 온라인 플랫폼만 이용하는 싱글호밍뿐만 아니라 둘 이상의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하는 멀티호밍까지 늘어나고 있다는데요. 여러분이 자주 즐겨 찾는 온라인 플랫폼은 어디인가요?